안녕하세요, 강씨네입니다.
강씨네입니다.
오늘의 안주는 야채곱창. 부평시장 갔다가 야채곱창 포장해갖고 여기 있는 고기 호떡인가 이게?
응.
고기 호떡까지 같이 포장해서 왔습니다. 오늘 저희 낮에 애기 데리고 부평시장 갔다 왔는데 사실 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는 어, 기대 못 미쳤다. 그래서 포장만 해서 저희 소주 한잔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채곱창 이 인분에 당면사리 추가.
이게 만 육천 원인가?
맞아요.
당면까지 포함해서 음, 만 사천 원인데 당면 이천 원에서 만 육천 원이고, 이거는 세 개에 오천 원인데 하나는 먹었고 두 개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네, 준비해봤습니다.
당면사리 이천 원. 음. 준비했어요. 오늘의 쌈은 알배추.
네, 곱창은 알배추지. 이거 먹고도 내가 들어줄게. 바로 한잔 할게요. 찌끄려.
짠!
물인데 물?
아무것도 없이 이것만 한번 먹어볼까?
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당면 맛있다.
음, 음, 음.
여기가 원래 닭발이 유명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닭발.
근데 저희는 닭발은 별로 안 땡겨서 곱창을 포장해왔는데 맛있다.
음, 음, 음.
저 곱창 사실 그렇게 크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냄새가 안 나진 않는데 저처럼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정도.
이 정도의 냄새는 냄새가 아니지.
음, 음.
곱창 러버는. 음. 한 쌈 곱창 두 개. 찌끄려.
찌끄레요. 음. 다 볶아 먹어도 맛있겠다.
음.
음. 이 속이 진짜 꽉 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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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면 익힌 정도 좋다, 그치? 지금 쫄깃해.
음. 난 사실 당면 별로 안 좋아해. 여보 때문에 그런 거야.
아, 그래?
음.
아, 맛있는데 소주 오랜만에 먹으니까?
호떡이 한잔 할게요.
응, 나도 호떡 하나 먹어볼게.
맛있는데 에어프라이기 돌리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거기서 바로 먹는 것보다 한 번 더 꾹 찌끄려.
음. 찌끄려.
음.
그죠? 이거 세 개 살걸.
음, 사라다보다 이게 훨씬 낫네.
음.
아, 주민이 옆에 있는 매운 사라다를 추천해 주셨잖아.
음. 완전 내 스타일 아니에요.
음, 그거 먹고 조금 더부룩해가지고.
음. 이거는 고기 속이 완전 꽉 찼잖아요, 이렇게.
음.
원래 야채곱창이 곱창집 가서 먹으면 얼마야? 일 인분에?
만 육천 원?
일 인분에? 그 정도 안 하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아, 그 정도에?
응.
그럼 이거 만약에 당면 빼고 만 사천 원이어도 양 엄청 많은 거네?
응, 만, 마, 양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애초에 여기가 국물 닭발 팔잖아.
이게 이 인인데?
응. 곱창도 그 국물, 국물이 또 이렇게 있어서 좋네.
음.
졸여서 먹기도.
베이스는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내가 봐도.
음. 근데 닭발을 대부분 많이 사가시는데 맛은 확실하게 있다.
닭발. 어제 닭발을 먹어서 시끄러.
음. 그래. 음.
근데 부평시장 생각보다 야장에서 먹을 자리는 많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느꼈어. 저번에 안양시장도 그렇고 부평시장도 그렇고 저희가 오늘 한 오후 두세 시쯤에 갔거든요.
응.
그때 가면 안 돼. 한 다섯 시, 여섯 시쯤 가야 돼. 왜냐면 야장 깔려있는 게 오픈을 안 했어요.
응, 매번.
갓발을 다 덮어놨단 말이야.
응, 그 시장 분위기가 그래서 전혀 안 나서 그런 거 보러 간 건데.
음, 음, 음. 그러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섯 시 이후.
응.
물론 겨울엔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여름에는.
여기 주인 할머니 진짜 땀으로 온 얼굴을 덮고 계시더라.
음, 음,
근데 적응되셨나 봐. 아무렇지도 않아.
음. 더 웃긴 거. 애기 딱 보더니 애기가 아빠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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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가 애기를 닮았네 이러시는 거야.
아니, 아빠가. 음. <laughs> 에? 반대 아니에요? <laughs> 거기서 빨간 오뎅 먹고 싶었는데 문이 닫았어.
음.
거기도. 거기도 조금 폐장하는 공간인가 봐.
그리고 난 잔막걸리.
열만도 한데. 아, 먹고 싶었지.
거기가 부침개가 되게 저렴하거든요.
거기 군만두가 나 솔직히 먹고 싶었어.
음. 전 같은 경우도 한 장에 이천 원, 삼천 원 막 이러니까.
군만두도 다섯 개 철판에 구워주는 거 천 원.
음.
한 접시에.
음. 거기에 잔막걸리 천 원. 음.
와.
근데 애기가 있고 차를 끌고 가야 되니까. 그리고 와이프는 제가 술 안 먹으면 아예 안 먹어요. 혼자 먹으라고 해도 안 먹어요.
응. 맛이 안 나서.
음. 그래서 이게 집에서 먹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응. 응.
그래.
제주도 가서 기가 막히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코를 뽑아내 보자고.
음. 시끄러. 음.
어, 곱창이 좀 큰 것 같아.
음, 커요.
응.
어?
진짜 커.
큰 편이야.
응, 진짜 쫄깃쫄깃해.
대부분. 원래는 이만한 게 정상이죠.
응, 맞아.
음. 근데,
대부분 요래.
음, 대부분 오래.
응.
사이즈가.
아, 그러네. 이 인분에 만 사천 원이구나.
어.
일 인분이 거의 공짜인 셈이구나.
일 인분에 칠천 원 꼴이지.
아, 아, 그러네, 진짜.
이거 진짜 싼 거지. 당면을 추가해 이천 원밖에 안 되니까 만 육천 원 결제했으니까 인당 팔천 원 양이 이 정도면 대박이다. 시끄러. 나는 먹방하는 분들이 좀 부러워.
왜?
배불러. 나는 좀 빨리 배불러. 음, 배불러요.
아, 진짜?
근데 저는, 아, 제가 덩치는 커 보이지만 저 밥 두 공기 못 먹어요. 밥 한 공기. 진짜 맛있는 거 먹어야지 두 공기? 뭐 간장게장 먹거나 이랬을 때 두 공기고, 제 평소에 무조건 한 공기.
응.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뭐 엄청 말랐었어요.
말랐었어? 엄청 말랐었어. 그래서 이, 이 사람 사귈까 말까.
아, 엄청까지, 아니, 엄청까지는 안 했고, 왜냐면 육, 육십 킬로그램대, 육십 킬로그램대 후반 이랬으니까.
아유, 내가 내 기준에서. 응, 말랐어.
근데 나이가 거의 사십 다 돼가니까 뱃살이 안 빠져.
응. 적축된 거지.
음.
어? 적축?
뭐라고? 뭐, 뭐, 저축이 뭐야?
저축.
아, 저축이 됐다고? 보통 그런 단어를 쓰나? 음. 역시 안주가 맛있으니까 한 병은 금방 끝난다.
음.
시끄러.
못 웃겠어.
못 웃는 게 뭐야?
못 웃겠어.
왜?
웃어도 돼?
웃으면 안 돼?
응.
왜?
진짜 몰라?
응.
남자들은?
이빨에 고춧가루 껴서?
만약, 응.
아.
엄청 열심히 먹어서.
음.
웃어도 될까?
그런 거 신경 안 써, 남자들은. 음.
아, 맛있다.
찌끄려.
짠! 내 맘대로 할 거야.
아, 냉동실에 넣어놓은 소주가 진짜 맛있다. 왜 차갑게 먹는지 알 것 같아, 소주를. 음.
음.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집이다, 여기는.
식어도 냄새가
음. 원래 그거 아시죠? 닭발이나 껍데기나 뭐 이런 부속류들은 식으면 냄새가 더더욱 심해지잖아.
음, 올라오잖아?
근데 맛있네.
똑같은데?
이 집은 예를 들어서 홍보해드리고 싶다라고 하면 진짜 발 벗고 홍보해드리고 싶다.
<laughs>
왜냐면 가격 저렴하지, 맛도 있지, 돼지 냄새 안 난다고 하면 솔직히 말 못하는데 그래도 저 정도 제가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맛있지.
음. 이 정도는
음. 양 완벽, 맛 완벽, 완벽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 십 점 만점에 구 점 팔 점 줄게요.
우리 기준이니까 우리 기준.
음. 십 점 만점에 저는 구 점 팔 점 줄게요. 여기.
구 점 팔?
어, 이거는
난 십 점. 난 솔직히 배, 배, 이거 내가 안 먹었다?
십 점.
이거 안 먹었다? 나 밥 비볐다.
아, 아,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냄새 난다고? 이 정도까지. 어, 이 정도인 거지.
나도 솔직히 냄새 안 나.
어. 그러니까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야채 곱창 많이 드신 분들은 야, 어, 저한테 그럴걸요?
어, 여기 이미 드셔봤던 분이 이거 보면, 영상 보면은
저 새끼 미친놈 아니야? 그게 냄새가 난다고?
야, 그럼 호텔 음식이나 처먹어라.
야, 그러면 너는 그냥 이런 부속류 자체를 처먹지 마.
아,
이럴, 이럴 수 있을 정도인데 <laughs> 제 기준이니까. 만약에 좀 우리가 좀 유명한 유튜버라고 하면 진짜 홍보해주고 싶은 집이다.
아니야. 응, 시장 퀄이 아니야.
음, 시장콜도 아닌데 양도 너무 많고,
그리고 심지어 야채도 솔직히 다 살아있는 거야. 시장에서 바로바로 그날 사다가 하시나 봐.
어, 여기는 진짜 돈줄 나야 된다.
그리고 부부, 부부가 하시는 곳인데 되게 청결해 보였어.
부분자인지 어떻게 알아?
할아버지 할머니였잖아.
음.
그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도 아닌데?
할아버지 할머니야.
한 육십에서 칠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지.
왜?
누나라고 할래?
그럴 수 있지 않나?
어, 예시 들었던 것처럼 붕어빵 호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호떡.
붕어빵. 안 맞네. 다섯, 다섯 개만 해보자.
하나 안 맞았고.
음.
아, 맞은 거 이렇게 할게.
그러면 내 질문 하나씩 하면 되지. 진짜 단순한 거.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바다. 미쳤다. 두 개거든.
아이씨.
해.
아, 자꾸 시원이 맨날. 아, 진짜 기본적인 거다, 이거는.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짜장면.
아, 너 짬뽕 먹잖아. 무슨 짜장면 먹어.
해장할 때는 짜장면, 아니 짬뽕이지, 오빠. 나 원래 짜장면이야.
아, 알았어. 다 틀렸어, 오늘. 적, 적었어?
족발 대 보쌈.
족발하고 보쌈은 대부분 같이 먹는 거 아닌가?
응. 아니지.
오케이.
하나, 둘, 셋.
족발.
이거 틀린 개수대로 맞는 거야. 얘기 안 해줄게.
어, 어. 오케이. 다섯 문제 몇 문제야?
다섯 문제.
다섯 문제, 오케이. 눈은 가리고 있을게. 일단 보면 안 돼. 카메라 비춰줘. 바,
떡볶이 대 순대. 하나, 둘, 셋.
순대. 안 보고 있을게. 카메라 진짜 안 볼게.
응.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콜라. 나 이 가리고서 하면 되겠구나.
떡꼬치 대 닭꼬치. 하나, 둘, 셋.
떡꼬치.
오렌지 슬러시 대 포도 슬러시. 하나, 둘, 셋.
오렌지 슬러시.
다섯 개 끝났지?
어, 몇 개 맞았죠? 거의 세 개 이상은 맞았다고 봐.
하나, 둘, 셋, 넷.
<laughs> 깔끔하게 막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출근을 위하여.
오빠만 먹자.
음, 전 막잔 할게요. 와이프는 더 먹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 수잔 안 들죠? 하나, 둘, 셋.
찌끄려!
찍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채곱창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 고기 호떡도 진짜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고 음, 소주는 한 병씩 한 병 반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아, 오늘 거의 쓰리쓰리. 전 딱 한 병 먹었어요.
음, 요거는 한 요, 요 정도 남았는데 내일을 위해서
주정뱅이 혼자 한 반병 정도 더 먹었고요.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laughs>
재밌겠죠? 아무튼 빠르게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제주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만나요.
그럼 다 같이 하나 둘 셋 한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카트.